철부지 어린 소녀와 긴 여행을 떠나는 일, 햇살이 녹은 거리를 선물해주고 싶은 일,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더 잘해주고 싶은 일, 두려움 앞에 멈출 때 날 용감하게 하는 일, 그대 세상 가장 흔한 말 for you.
아, 목소리 좋다. 오. 오. 어, 준현. 오.
그래서 더 어려 그 말 날 믿어달라 말하면 그대는 그래줄 수 있나요?